부모와 절연한 스타들. 안정환. 초등학교 때 안정환을 버리고 도망간 엄마는 안정환이 스타가 되자 안정환 친모를 증명하면서 돈을 빌리고 다녔고, 안정환은 얼굴도 모르는 모친의 빚을 다 갚으며 전성기 때 번 돈을 다 날렸다. 결국 어머니의 사채비까지 갚아준 후 지원을 끊고 절연을 했다. 김혜수. 김혜수는 모친 때문에 전 재산으로도 갚을 수 없는 빚을 떠안았고 그로 인해 절연을 하게 되었다. 장근석. 1인 기획사로 그 대표는 친어머니이다. 하지만 당시 어머니가 탈세를 하는 바람에 장근석의 인기가 나락함과 동시에 모든 활동을 접었다. 몇 년 뒤 또다시 10억을 탈세함으로 절연하게 된다. 장윤정. 여태껏 번 돈을 어머니가 날렸고 은행에 연락이 와서 가보니 빚이 10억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았다. 남동생과 어머니는 10년 넘게 장윤정이 번 돈을 멋대로 쓰면서 살았고 결국 절연했다.